교토대학의 가미타니 유키야스 교수는 꿈을 해독하여 영상으로 변환하는 연구를 통해 이제 사람이 꿈속에서 본 것이 사람인지 나무인지 동물인지를 알아낼 정도가 되었다. 전 세계의 다른 연구자들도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뇌 활동을 시각적 이미지로 변환시키려 시도하고 있다. 앞으로 십 년 정도면 꿈꾸는 동안의 뇌 활동을 시각적으로 재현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이다. 하지만 꿈의 정확한 해독을 위한 길은 아직 멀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뇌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이다. 따라서 뇌 활동의 해독이나 조작을 위해서는 개인의 뇌와 일반적인 뇌 지도를 비교하여 보정할 수 있는 일종의 표준 방법이 필요할 것이다. 또한 엠알아이 기계의 성능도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져야 한다. 이십 세기 전반에는 사람들 대부분이 흑백의 꿈을 꾸었으며 색깔 있는 꿈은 예외로 여겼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는 컬러로 꿈을 꾸게 되었다. 이 현상이 보고되기 십 년 전 미디어가 흑백에서 컬러로 바뀌는 엄청난 변화가 있었다. 그렇다면 꿈속의 풍경을 바꾸는 것은 가능할까? 하지만 영상을 바꾸려는 시도는 큰 성과가 없었다. 그런데 소리를 바꾸는 시도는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 하지만 청각 신호를 통해 꿈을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조작하는 법은 아직 연구 중이다. 꿈을 조작하는 방법 중에 가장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받는 감각은 후각이다. 후각 자극에 대한 시상하부의 관문이 느슨하여 어떤 냄새는 꿈꾸는 사람을 깨우지 않으면서도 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제 스마트 기기가 인간의 수면 주기를 감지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다. 그러므로 이를 냄새 방출 장치와 동기화하면 학습이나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학습 결과 향상에 사용되는 것은 냄새뿐만이 아니다. 음악도 학습 결과 향상에 도움이 되었다. 또한 촉각 신호도 꿈의 내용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보는 광고는 광고주들이 우리의 사고에 영향을 미치고자 만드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광고주들은 우리의 꿈까지 노리고 있다. 꿈속에서는 이성적 두뇌가 꺼져 있기 때문에 마케팅 메시지의 전달이 용이하다. 실제 광고 꿈을 꾼 사람은 해당 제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아직 꿈 조작 기술에 한계가 있음에도 기업들은 이미 소비자 맞춤형 꿈 배양 사업에 뛰어들고 있다. 그들에게 꿈은 제품 마케팅에 있어 마지막으로 남은 영역이다. 광고주들의 이러한 시도는 우리가 방심하는 사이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우리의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한 무언가를 위협하는 밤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 수면과 꿈이라는 신성한 피난처가 곧 포위당할지도 모른다. 미래에는 기계와 뇌 사이에 직접적인 인터페이스가 등장할 수도 있다. 영화 인셉션에는 사람들의 꿈속에 아이디어를 몰래 심어놓는 장면이 나온다.
실제로 신경과학자들은 지금 당장도 이식장치를 사용하여 특정 기억을 유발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장치를 만드는 기업들이 제품에 마케팅 요소를 추가하거나 수집한 정보를 오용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 이를 위해 정부는 스마트 시계, 이어폰, 헤드셋 등의 기기로부터 수집된 데이터를 비공개로 유지하고 상업적 사용을 제한하며 외부 조작으로부터 개인을 보호하는 법률을 제정해야 한다. 또한 개인도 스마트폰 등의 전자기기를 통해 잠재적인 메시지가 송출되지 않는 환경에서 잠자는 것이 필요하다. 우리의 꿈이 상업적 이해관계에 휘둘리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한다는 것이다.